안녕하세요. 피파 온라인 포 지엠, 지엠 꿀벌입니다. 오늘 하프타임에서는 오월 이일 목요일 정기점검을 통해 진행되는 신규 클래스와 다양한 업데이트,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벤트를 종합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시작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십구 년 상반기 roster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어떤 부분이 변경되는지 상세하게 안내해드릴게요. Roster 업데이트 첫 번째, 라이브 클래스 선수들의 소속팀이 최신화됩니다. 맨시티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브라임, 에이씨 밀란에서 첼시로 이적한 이과인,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경남에프씨로 이적한 조던 머치 선수 등 소속팀이 바뀐 선수들을 게임 안에서 확인해보세요. Roster 업데이트 두 번째, 최근 경기 활약에 따른 능력치와 급여가 최신화됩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최근 맹활약 중인 프랭키 데용 선수의 능력치가 상향되고 대한민국 축구의 자랑 소니, 손흥민 선수의 능력치도 상향됩니다. Roster 업데이트 세 번째, 소속팀 이적, 프로팀 데뷔, 은퇴, 라이선스 변경 등으로 생성이 제한되거나 새롭게 추가되는 선수 명단이 업데이트됩니다. 얼마 전 은퇴식을 진행한 K리그 레전드 골키퍼 용대사르 선수도 이번에 생성 제한되네요. 김용대 선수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Roster 업데이트 네 번째, 선수들뿐만 아니라 각 팀의 지휘관, 감독님들도 최신화됩니다. 작년 roster 업데이트에서 제외됐던 레알 마드리드의 지네딘 지단 감독님이 다시 복귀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솔샤르 감독님이 새롭게 추가되네요. Roster 업데이트 다섯 번째, 지난 라이브 퍼포먼스가 모두 초기화되고 새롭게 시작됩니다. 멋진 활약을 통해 새로운 라이브 퍼포먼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릴게요. 정말 많은 부분들이 roster 업데이트를 통해 변경되네요. 자세한 내용과 선수 명단은 홈페이지 roster 업데이트 공지사항을 통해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우상, 아이콘 클래스 선수들이 드디어 출시됩니다. 공격수에는 레전드들의 레전드, 엘살바도르 요한 크라이프 선수, 악마의 왼발 브라질 레전드 히바우두 선수, 포르투갈의 전설 블랙팬서 에우제비우 선수, 레알 마드리드의 천재 스트라이커 라울 곤잘레스 선수가 있고요. 미드필더에는 리버풀의 심장 스티븐 제라드 선수, 첼시의 전설 미들라이커 프랭크 램파드 선수, 이탈리아의 판타지 스타 로베르토 바조 선수, 수비형 미드필더의 정석 마지욱의 클로드 마케렐레 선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수비수에는 베를린의 장벽, 칸나바로 선수가 단일 수비수로 출시됩니다. 각 선수들의 명성에 걸맞는 최상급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실제 플레이에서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네요. 아이콘 클래스는 오월 이일 목요일에 업데이트되는 에이전트 시스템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 잠시 후 소개해드리는 에이전트 시스템 안내도 꼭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역대 유럽 클럽 대항전 사 강 진출 선수로 구성된 토너먼트 챔피언 클래스를 소개해드릴게요. 토너먼트 챔피언 클래스에는 메시, 호날두, 크로스와 같은 현역 선수들뿐만 아니라 아이콘 클래스로 출시되는 제라드, 램파드 같은 선수도 포함되어 있고요. 기존 엔에이치디 클래스나 티티 클래스로는 출시되지 않았던 리트마넨, 조지 베스트, 라이언 긱스와 같은 과거 유럽 클럽 대항전 사 강에 진출했던 선수들도 포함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에이전트의 선수 의뢰를 달성하면 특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에이전트 시스템이 업데이트됩니다. 팀 관리 에이전트 메뉴를 클릭하면 현재 진행할 수 있는 선수 의뢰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의뢰 조건에 맞는 선수 구성 후 의뢰를 완료하면 지정된 보상을 받을 수 있답니다. 각 의뢰마다 기한과 보상이 정해져 있으며 횟수가 제한된 의뢰도 있으니 각 에이전트의 의뢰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진행해주세요. 또한 에이전트 시스템은 피파 온라인 포 M을 통해서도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 있으며 의뢰 완료에 사용된 선수는 다시 복구할 수 없으니 의도치 않게 소중한 선수를 소모하여 의뢰를 달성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많은 구단주님께서 지속적으로 건의해주신 편의성 업데이트를 안내해드릴게요. 첫 번째, 다른 구단주님의 정보를 볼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친구 목록에서 마우스 우클릭 후 정보 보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해당 구단주님의 스쿼드, 전술, 경기 기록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씩 설정하기 어려웠던 전술도 전술 복사 기능을 사용해서 한 번에 내 구단에 적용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국가대표 스쿼드를 운영하고 계신 구단주님을 위한 국가대표 리그가 추가됩니다. 이제는 대표팀뿐만 아니라 클럽팀으로도 국가대표팀을 선택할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세 번째, 신규 비지엠으로 We Will We Will Rock You, 퀸의 We Will Rock You가 추가됩니다. 멋진 음악과 함께 더욱 즐겁게 플레이해보세요. 네 번째, 그동안 알림 메시지를 하나씩 삭제하느라 힘드셨죠? 확인한 알림 메시지를 한 번에 삭제할 수 있는 알림 메시지 모두 삭제 기능이 추가됩니다. 모두 삭제 기능을 사용해서 편리하게 알림 메시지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선수팩에서 좋은 선수가 나와서 인증샷을 찍었는데 어떤 선수팩에서 획득했는지 알 수가 없어서 아쉽다는 의견도 많이 있었어요. 선수팩 개봉화면 좌측 상단에 선수팩명을 표기해서 언제든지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여섯 번째, 기존에는 일 강 선수로만 강화 소모 선수를 검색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이에서 십 강 선수도 검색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이제는 일 강 선수보다 더 저렴한 이 강, 삼 강, 사 강 선수도 쉽게 검색할 수 있으니 보다 편리하게 선수 강화에 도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새로운 아이템을 획득하거나 이적시장 구매 판매가 완료될 때 아래 메뉴의 연두색 동그라미 표시가 생성되어 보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게 되고요. 새롭게 영입한 선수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선수 등록 화면에 New 표시가 추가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알살드 에스씨의 정우영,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의 정우영, 아산 무궁화 프로축구단 팀의 주세종, 텐진 취안젠 에프씨 권경원 선수의 페이스온이 업데이트됩니다. 업데이트 후 달라진 선수들의 모습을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구단주님들의 건의사항을 모아 모아 업데이트된 내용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구단주님의 즐겁고 원활한 게임 플레이를 위해 건의해주신 내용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예정이니 언제든지 하프타임 댓글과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월 이일 업데이트와 함께 새롭게 시작되는 웹 이벤트도 안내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벤트, 많은 구단주님께서 좋아해주신 디아이와이 선수팩 이벤트 시즌투가 다시 시작합니다. 약 한 달간 접속 시간으로 포인트를 획득하여 원하는 클래스, 지명 선수수, 강화 등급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 이벤트는 슈팅 육십 분 이벤트입니다. 육십 분마다 교환할 수 있는 보상 리스트가 변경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보상이 나왔을 때 교환하는 게 중요 포인트예요. 꼭 참여하셔서 좋은 보상 받아가세요. 세 번째 이벤트는 오월 삼일 금요일부터 오월 사일 토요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 오월 육일 대체휴일까지 사 일간 진행되는 포 데이즈 버닝 이벤트입니다. 접속 시간에 따라 지급되는 가정의 달 버닝 상자를 통해 보상도 받으시고 시간에 따라 누적되는 포인트로 원하는 보상을 추가로 교환하세요. 요일별 플레이 미션을 달성하면 가정의 달 버닝 상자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으니 좋은 보상 획득하세요. 이외에도 프리미엄 피씨방 접속 이벤트, 피파온라인 포 엠 접속 이벤트, 신규 복귀 이벤트가 새 단장하였으니 이벤트 페이지를 확인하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하프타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마지막으로 오월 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중국 상해에서 이에이씨씨 스프링 이공일구 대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팀 대표로 선발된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릴게요. 지엠 꿀벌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엘리트팀, 성남에프씨팀, 전남 드래곤즈 퍼스트팀 모두 파이팅! 그럼 다음 하프타임에서 만나요. 안녕!